하준아. 뽀로로? <laughs> 왜 나오셔요?
엄마,
응?
엄마,
응, 엄마다. 하준아, 저게 뭐야?
부,
저게 뭐야? 어? <laughs> 알았지?
부, 빠빵,
이게 뭐야? 어? 빵빵이다, 빵빵! 어? 빵빵이다! 헉! 우와! 우와! 빵빵이다, 빵빵! 우와, 멋있다! 헉! 우와! 어? 어?
아들,
오, 재밌다.
아빠,
우와! 하준이 좋겠다. 하준이 육백 일 선물이야. 육백 일.
응,
엄마 아빠가 준비한 하준이 선물이야.
응,
감사합니다 해야지. 그렇지. <laughs> 재밌어. 우와, 멋있다, 우리 하준이. 우와. 우와. 너무 멋있다.
응,
어, 멋있다. 원하지? 오이? 오이? 하준이, 오이?
응, 하자.
응? <laughs> 집에 좀 있지 뭐 나오겠다고 잠옷바람으로 이거. 엉덩이 붙이고 엉덩이 안고. 그치? 엉덩이 안고 발만 움직이는 거야, 하준아. 앉아. 발만 움직여, 발만. 바보네. <laughs> 아이고. 일어나. 괜찮아, 일어나. 으아!
미끄럼틀 탈 거야? 엄마 빵빵 탈 건데. <laughs> 앞으로 가. 엉덩이 붙이고. 등, 등, 등. <laughs> 등, 등, 등. 등, 등, 등. 아, 귀여워. 등, 등, 등. 내릴 거야. 조심. 우산도 들어야 되고 빵빵이도 타야 되고.
빠빠.
응, 빠방. 뭔가 비가 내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
엄마.
응.
뚜뚜.
응?
뚜.
뽀가 어딨어?
뚜뚜. 뚜뚜.
하준이가 끌어서 일로 와. 궁둥이 붙이고 엉덩이 붙이고 발로만 움직여야지. 아니야, 엄마가 못해줘. 밖에 나와서는 하준이 혼자 노는 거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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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잘하네.
엄마.
잘하네.
엄마.
왜?
엄마. 엄마.
원하준, 까까 먹으러 가자. 원하준 우산 챙겨. 우산, 우산. 우산 챙겨야지, 우산. 우산.
여기요. 안녕하세요.
바닥에 놓으면 안 돼. 응. 무거워? <laughs> 귀여워.
와우.
수박. 하준아, 우리 여기서 만, 봤지? 수박.
응.
어떡, 어떡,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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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아유, 귀여워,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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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하준아, 목 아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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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하준아, 개미 엄청 많지? 에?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어? 어, 하준아, 저기 고양이 있다, 고양이. 웬 고양이? 하준아, 너 어디가? 여기, 여기 있는데. 어머! 하준아, 여기 고양이 있다. 아, 도망갔다. 도망갔어. 고양이가 도망갔네. 하준이 오는 소리에 놀랬나봐. 원하준, 여기 고양, 우와, 고양이랜다. 와, 개미 봐, 개미. 원하준, 개미. 엄마 여기 옆에 앉아? 응? 우와. 오!
더.
사탕 맛있어? 에이, 귀여워. 응, 내려올 거야? 점프! 점프! 일로 와, 일로 와서 놀자. 저기 꽃 있네. 어, 저기 꽃 있네, 꽃. 위로 올라갈 거야? 오라차차차차차차차차. 여기 사진 한 방 찍고. 아이고, 귀여워라. 또 올라가 보자. 으라차차차차차. 어, 맞아, 저기 꽃 있네.
응.
예쁜 빨강색 장미꽃이 있네. 우와, 꽃.
엄마 왜 자꾸 그렇게 애, 애처롭게 불러? 점프! <laughs> 하준아, 그거 이끼야. 돌 이끼? 돌에 붙는 이끼야, 이끼. 오, 바람에 휘청거렸어? 어. 안아? 하준이 점프해봐, 점프. 점프! 점프! 하준이 점프!
아니.
안아, 점프! 웃자! 여기 우리 개미가 어디 있는지 볼까? 우와, 개미 여기 많다, 하준아. 와, 개미 봐봐, 개미. 개미 엄청 많네. 개미가, 어? 하준이 천천히 가야지. 어. 아유.
오.
꽃 보러 왔어.
엄마, 엄마,
맞아. 꽃 안녕해. 안녕.
엄마.
어디가? 손에 묻었어? 먹으면 안 돼. 네, 잘했어요.
까까.
<gasps> 하준아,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어? 아, 예뻐라. 어이구, 어이구, 잘 먹는다. 어이구, 잘 먹네. <laughs> 어이구, 잘 먹는다. 어, 너무 잘하네, 우리 애기. 아, 맛있어. <laughs> 하준아, 뭐 하는 거야? 하준아, 코피나. 응? 어! <laughs> 야, 아, 그만 넣어. 콧구멍 벌어져.
뚜뚜뚜. 까까.
어, 까까네, 까까. 우와, 어디 있지? 더 잘 보이는 데로 가봐. 우와, 까까다, 까까. 어.
까까!
<laughs> 엄청 크다.
까까!
응, 까까.
까까! 응.
까까 불러봐.
까까!
까까 안녕해.
엄마. 어?
더 크게 안녕 해야지.
엄마. 까까!
까까 안녕 해야지.
엄마. 응? 까까.